안녕하세요. 한미약품 약리연구팀에 대해서 알려드릴 취업 홍보대사 전상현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영상은 2021년 진행된 저학년 직무 로드맵 공모전 중 4조인 한미약품의 약리연구팀에 대해서 발표하신 영상을 바탕으로 제작됨을 알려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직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국내 제약산업의 규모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최종적으로 2019년 3,100억 원의 규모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제약산업의 꽃이라고 불리는 직무는 바로 R&D입니다. 그리고 이런 R&D로 유명한 기업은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은 지난해 R&D 부문에 총 2,261억 원을 투자하였으며 현재는 매출액 대비 R&D 투자 비율이 국내 제약회사 중 1위인 기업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R&D 부문에 대한 투자율이 많이 진행될수록 여러분들이 직접 하고 싶은 연구에 대한 기회를 더욱 제공받기 때문에 연구 개발을 희망하는 여러분들에게는 한미약품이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미약품은 또한 다른 기업들과 기술을 제휴하기도 하는데요. 실제 한미약품은 외부 기업에서 유망 기술을 도입하여 신약을 개발하고 한미약품 내부의 노하우와 자본을 공유하여 한국이 제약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오픈 이노베이션을 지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미국의 레트 기업과 협력하여 세계 최초의 경구용 면역 항암제를 도입하였고, 이외에도 다른 기업과 공동 개발을 진행하는 등 여러 기업들과 다양한 협력 체계를 이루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한미약품은 항암제, 대사성 질환, 희귀질환, 기타 등 다양한 분야로의 개발을 이루었고, 그 중에서도 항암제에 대한 개발을 가장 많이 했지만 아직까지도 항암제를 복용하게 되면 완치 효과를 나타내지 못할 뿐더러 내성으로 효과가 감소하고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복용법을 개선하여 이를 감소시킬 수 있는 연구를 진행하는 것이 약리연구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신약 개발 단계는 개발 후보 물질 선정과 비임상시험, 그리고 임상시험을 통해 신약을 시판하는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약리연구팀은 비임상시험과 임상시험 두 부문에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총 세 가지 업무 중 첫 번째 업무는 ADME 연구입니다. ADME란 투여 부위에서 몸으로 약물이 이동하는 것을 흡수, 흡수된 약물이 몸 전체로 확산되는 것을 분포, 체외로 제거되기 쉬운 형태로 변하는 것을 대사, 체외로 제거되는 배설을 의미하며 이 과정을 약리연구 1팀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후 약리연구 2팀에서 임상시험을 진행하기 전 최종 신약 후보 물질을 선정하고 평가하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임상이행 연구팀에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시험을 통해 약물의 안정성과 유효성을 검증하는 업무를 통틀어서 약리연구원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협업 사례 중 한미약품 내 여러 팀에서 개발해왔던 경구용 폐암 신약인 포지오티닙의 문제점을 약리연구팀이 복용법을 개선하여 내성을 감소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른 부서에서 연구된 약물의 복용법을 바꾸어서 내성과 부작용을 감소시키는 과정에서 다른 부서들과의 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신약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한미약품의 약리연구팀에 입사할 때 우대될 수 있는 연구 경험으로는 먼저 한미약품에서 가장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항암 관련 연구 경험과 약리연구팀의 기본적 업무인 약리연구 경험이 우대시되어 이와 관련된 분야의 대학원에 진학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항암의 경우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암연구실과 한양대학교 약학과의 분자약물학 연구실이 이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약리를 연구하는 대학원의 경우 연세대학교의 약리학 연구실과 중앙대학교의 신호전달 및 약리활성 연구실이 최근 각광받고 있습니다. 대학원생이 되기 전 학부생으로서 필요한 능력은 영어 능력과 실험 능력이 있습니다. 영어 능력은 원활한 대학원 과정의 수행과 차후 한미약품의 약리연구원으로 일하기 위해서 필요하고, 실험 능력은 연구를 진행할 때 필요한 기초 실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필수적입니다. 한미약품의 약리연구원으로 입사하기 위해서는 평균적으로 토익 850점, 토스는 레벨 6, 오픽은 IM2까지 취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이루기 위해 교내 프로그램인 여름학기 어학 강좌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실험 능력에서는 실험 시 필요한 지식 및 현장 경험을 늘리기 위해 신약 개발 바이오 이미징 전문가 교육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실제 오송 첨단 의료사업 종사자들이 진행하는 교육으로 심도 깊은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후 방학 때 오송 기업 실무가 가능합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에 학년별 로드맵을 통해 한미약품 약리연구팀에 입사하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 과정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캡처해 가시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취업 홍보대사는 여러분의 꿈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상 취업 홍보대사 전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